엄주희 교수님의 뇌신경법학 제이 장 신경과학과 헌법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출처 자료는 엄주희 교수님의 뇌신경법학입니다. 목차는 크게 헌법 논의 필요성, 인지적 자유권, 그리고 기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뇌신경과학은 인간의 두뇌의 기능과 작용을 탐구하는 학문으로 인간의 내면과 인간됨의 본질에 관한 윤리적 논의를 촉발시켰습니다. 두뇌 데이터 관리, 마음 읽기 기술 등 타 기술과의 결합으로 인간의 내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외부 요인이 증대되었습니다. 또한 공권력과 제삼자에 의한 인간의 내면의 침투, 조정, 파괴 및 훼손 행위는 신체의 자유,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로 대응이 불가능하고 존엄성 혹은 건강과 직접적으로 관련되지 않은 기억에 개입하는 것은 현행법상으로 대응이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헌법 논의의 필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즉, 인지적 자유권은 인지, 마음, 정신적 측면에서 새로운 기본권으로서 보호되어야 할 필요성에 의해 등장했습니다. 인지적 자유권은 신경과학의 발전으로 인해 제기되는 새로운 기본권으로 정신적 프라이버시권, 정신적 완전성의 권리, 심리적 연속성의 권리로 세분화되어 제시되었습니다. 첫째로 정신적 프라이버시권이 등장한 이유는 전통적 프라이버시권으로 보호되는 영역이 사람에 대한 외적 정보를 통해 사생활을 보호하려는 것인 반면 신경과학 기술의 발전은 뇌에 관한 기록과 정보로 정신적 영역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야 할 논제를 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아래 예시처럼 개인이 인식하지 못한 경우에도 정신적 프라이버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정신적 완전성의 문제는 사람들의 뇌에 침입하면 정신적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뿐만 아니라 신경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유 기본권 헌장 제삼 조에 의해 모든 사람은 자신의 신체적 및 정신적 완전성을 존중할 권리가 있다고 명시되어 있고, 우리 헌법재판소는 신체의 자유가 정신적인 부분의 자유도 간접적으로 포함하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연속성의 문제는 본인이 인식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뇌 개입 방식에 의해 개인의 정체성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뉴로마케팅을 통한 무의식적 신경광고가 그 예시입니다.
다음으로 기억은 하나의 개체가 아닌 다면적인 현상으로 기저에 서로 다른 신경생리학적 현상들이 있는 기능적으로도 분리되면서도 밀접한 능력들의 집합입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과정인 망각은 실용적 측면에서 사고 기능에 유용하며 기억 가치가 있는 내용들만 걸러냄으로써 정보 과부하를 방지합니다. 최근 몇 년간 새롭게 습득한 최신 기억 흔적들의 운명을 경- 결정짓고 더 나아가 이전 기억 흔적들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의 개입 기술이 연구되어 왔으며, 이는 기억 체계의 작동 방식에 관한 새로운 개입 기술이 기억 조작을 가능케 할 것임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개입 기술의 주요 대상은 기억을 수반하는 감정이고, 특히 정신적 외상을 일으킬 만한 사건들과 결부되어 있는 고통스럽고 괴로운 감정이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과거가 현재에 미치는 영향은 어느 정도가 적합한 것인가? 라는 질문에 관해 미국 대통령 생명윤리위원회의 입장처럼 과거에 관하여 정확한 기억들을 유지하는 입장과 진실성보다는 불쾌한 기억들을 지워버리는 등 기억을 변형시킬 수 있다는 입장으로 나뉩니다. 기억 조작은 조작되는 기억의 종류, 개입의 정확한 효과, 심리적 사회적 결과들을 고려하여 조심스럽게 그리고 경험적으로 탐구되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존엄성 혹은 건강과 직접적 관련이 없는 기억 개입들은 현행법상으로 충분히 다뤄지지 않을 수 있어 기억에 국한된 새로운 규제들을 규정하는 것은 새로운 과제가 될 것입니다. 기억의 자유는 사람이 의지에 따라 기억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권리를 수반하고, 이는 타인의 기억에 개입하는 행위를 하지 않아야 할 의무에 부합합니다. 심리치료 등의 왜곡적인 영향들로부터 거짓된 기억이 심어질 수 있기에 이로부터 진실된 기억들을 보호할 수 있어야 하고, 법은 심리적 고통을 유발하지 않더라도 원치 않은 기억 삭제에 관해서도 보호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억을 증진시킬 권리는 삶의 사건들이 희미해져 다시는 기억되지 않는 것을 방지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기억 증진 수단을 사용하는 행위는 기억할 권리의 범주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억 증진 효- 도구 사용의 허용을 암시하며 도구들에 대한 접근을 제한하는 것은 기억할 권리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기억은 회상과 망각 사이에서 발생하는 상호작용으로 기억의 자유는 기억하지 않을 자유뿐 아니라 망각할 자유, 즉 잊을 권리까지 포괄합니다.
각 개인의 기억은 근본적으로 타인에 의해 접근이 불가능하므로 정부의 직접적인 접근으로부터 보호되어 왔습니다. 신경과학은 이러한 자연적 한계들이 극복되는 가능성을 실현시킬 수 있으며, 이는 사회가 개인의 기억과 역사를 다루는 방식 전반에 대해 광범위한 함의들을 가지며, 윤리학자뿐만 아니라 대중 및 민주사회 기관들도 이러한 함의들에 관한 논의에 참여해야 합니다. 때로는 한 개인의 기억이 역사적 흐름을 바꿔놓았기 때문에 기억의 자유는 중요하며 기본적 권리로서 수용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